만약 네가 진심으로 정욕을 극복하고자 하는데도 불구하고 때때로 정욕에 지배당할 때가 있더라도 너에게는 정욕을 이겨낼 힘이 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다만 순간적일 뿐이다. 마부가 단번에 말을 세우지 못하더라도 고삐를 내던지지 않고 계속 잡아당기면 말은 언젠가는 서게 되어 있다. 우리도 또한 그와 마찬가지다. 단번에 억누르지 못한다 하더라도 끝까지 싸워야 한다. 그러면 틀림없이 정욕이 아니라 네 쪽이 이길 것이다. 이성이 감성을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절제이다. 이것에 대해서 교회의 한 성직자는 그것은 선 자체는 아니지만 선의 위대한 사업이라고 말했다. 존슨. 탐욕과 망상과 사치와 분노를 다스리는 방법을 배워라. 자기 자신을 이기는 자는 싸움터에서 백만 대군에게 이기는 자보다 위대한 승리자이다. 모든 타인을 이기는 것보다 자신을 이기는 것이 훨씬 낫다. 싸움터에서 남을 이긴다 해도 언젠가는 질 수도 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이기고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자는 영원히 승리자로 남을 것이다. 남을 자기 자신처럼 존경하고 자기 자신을 이기며 내가 원하는 것을 남에게 베푸는 것이야말로 인애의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다. 이보다 더 높은 가르침은 없다. 젊은이여, 유흥이나 사치 등의 온갖 욕망의 만족을 멀리하라. 설사 온갖 욕망을 완전히 물리치겠다는 생각이 아니더라도 뒤로 미루면 미룰수록 커지는 즐거움을 간직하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하는 것이 좋다. 그러한 관능의 향락을 절제하고 미룸으로써 네 즐거움은 더욱더 풍부해진다. 즐거움이 수정이 있다는 의식은 그 향락에 의해 채워진 감정보다 훨씬 풍요로운 결실을 거둘 수 있다. 왜냐하면 즐거움은 욕망의 만족과 함께 당장 사라져버리기 때문이다. 칸트. 사람의 마음속에 사는 정욕은 처음에는 거미줄 같지만 나중에는 굵은 동아줄처럼 되어버린다. 정욕은 처음에는 남 같다가 다음에는 손님처럼 되고 마지막에는 그 집의 주인이 되어버린다. 탈무드. 방종은 자살의 시작이다. 이것은 집 밑을 흐르며 얼마 안 가 집의 토대를 무너뜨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맥과 같다. 블래키.
자신을 이기는 자야말로 진정한 강자이다. 동양금은. 나의 간절한 소망은 절대로 화를 내지 않는 것, 언제나 진실을 말하고 그 진실을 사랑으로서 누구도 상처받지 않도록 말하는 것, 성미가 급한 사람을 인내심으로 대하는 것, 정욕에 사로잡힌 사람들 속에서 정욕으로부터 자유로운 것, 이것이 바로 나의 간절한 소망이다. 법구경. 절제에 이르는 길은 멀고 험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그것을 향해 꾸준히 걸어갈 수 있다. 모든 인간의 삶은 정욕의 강화가 아니라 그 악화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시간이 그러한 절제와 노력에 큰 힘이 되어줄 것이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